반갑습니다. E.HOO ATELIER 이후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어, 점퍼류 같은 아우터에 있는 어, 외입술 주머니, 그 주머니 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어, 저희가 이 사선으로 있는 그 외입술 주머니를 보시면 어, 합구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 외입술 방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합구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 올렸던 합구 주머니 따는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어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저희가 하려고 하는 방법은 어, 외입술 양식으로 어, 점퍼 같은 아우터에 있는 주머니를 따는 방법을 이제 봉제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 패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어, 입술감, 외 입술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반 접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어, 현재 이 패턴에는 시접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무가대감, 손바닥 티씨에 부착될 무가대감입니다. 그리고 티씨감. 패턴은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합니다. 어, 이 티씨감 같은 경우에는 손등 부분에 티씨도 있고 손바닥 티씨도 공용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패턴은 이렇게 되고 이 패턴대로 현재 재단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티씨는 이렇게 두 장이 있는 상태고, 요거, 어, 입술감, 구찌감, 입술감이 있고 무가대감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다가, 어, 제가 주머니 입술 모양 그려놨는데, 어, 여기다가 이따가 주머니를 달아줘 볼 겁니다. 어, 첫째로는 이 구찌감, 입술감에 심지를 부착해 주세요. 그대로 쓰게 되면 좀 힘이 없어서 야들야들거리기 때문에 심지를 미리 붙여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심지를 부착하신 다음에는 이 입술감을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입술감을 반으로 접으신 다음에는, 어, 완성선대로 선을 그려주세요. 어, 저는 이 구찌감을 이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넓이로, 어, 제작을 해줄 예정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점 오 센티미터 선으로 이렇게 완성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위에 있는 천은 자, 동일하게 재단된 천 중에 두 장 중에 한쪽은 손등 티씨천으로 사용할 것이고 한쪽은 손바닥 티씨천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이쪽에다가는 이, 어, 손바닥 뭇가대감을 미리 이렇게 부착해 주도록 할게요. 어, 이 끝부분에는 제가 시접 일 센티미터를 주었기 때문에 그 일 센티미터를 안으로 접어서 다려준 다음에 제가 박아서, 어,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 먼저 이, 어, 손바닥 뭇가대감을 제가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접을 거기 때문에 제가 겉에다가 일 센티미터 이렇게 시접을 그려줬어요. 자, 이렇게, 어, 손바닥 뭇가대 안쪽 시접을 제가 접어서, 어, 다려 주었어요. 자, 그리고서는 이쪽 손바닥 티씨감 위에 이렇게 올려두고, 자, 이쪽 끝을 끝 스티치로 일단 먼저 박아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을 일자로 박고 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손바닥 뭇가대의 끝을 제가 이렇게 박아 주었어요. 자, 얘를 이렇게 박으신 다음에는 이제 사전 준비가 모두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다가, 어, 본격적으로 주머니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머니 봉제를 하실 때는 자, 저희가 손등 티씨감이었던 이 천을 요 주머니, 어, 저희가 완성할, 어, 요 그림 아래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깔아주실 때는 제가 이렇게 대기선 네모를 그려놨는데 이 네모선 입구가 딱 여기 아래에 위치하게, 자, 얘를 이렇게 열었을 때 이 몸판 천을 제가 들었을 때 이 구멍이 정확히 이 티씨 위에 일치하도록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봉제를 진행해 주세요. 어, 만약에 이 위치 잡는 게 어려우시다면 핀으로 미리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셔도 됩니다. 위아래를 들춰보시면서 핀으로 고정을 해 놓으신 다음에, 어, 봉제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저희가 처음에 이 접어두었던, 어, 심지를 바른, 어, 입술감 천이 있죠. 어, 요 원단을 자, 제가 이 위아래로는 일 센티미터씩 시접을 주었거든요. 자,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맞게 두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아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좀 더 가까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 아래다가는 티씨감 천을 이렇게 깔아둔 상태예요. 이 네모의 모습이 지금 이 네모와 어, 정확하게 일치하도록 그렇게 놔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는 지금 이쪽 선, 이 선에 맞게 자, 이 입술감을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봉제를 하실 때는 정확하게 이곳에서부터 이곳까지만 딱 박아 주셔야 됩니다. 이곳에서부터 이곳까지만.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봉제를 하고 나서 어, 그 다음 봉제를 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몸판 위에 어, 이 입술감을 정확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해준 상태예요. 그리고 이 밑에를 보시면 티씨감을 이렇게 깔고 나서 봉제를 해 주었어요. 어, 이 티씨감은 손등 티씨감이죠. 손등 티씨감을 바닥에 깔고 입술감을 이렇게 봉제를 해 주었습니다. 어, 이렇게 입술감을 봉제를 하신 다음에는 저희가 아까 전에 만들어 주었던 손바닥 티씨, 그리고 손바닥 티씨감에 부착을 했던 손바닥 무가대, 어, 얘네들을 박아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지금 이제 이쪽 면, 저희가 박지 않은 이쪽 선에다가 얘를 박아 줄 거예요. 자, 얘를 박으실 때는 이렇게 뒤집으셔서, 저는 이 패턴에다가 시접을 일 센티미터 줬었거든요. 그래서 자, 이 일 센티미터 시접을 준 이 대기선 여기를 이렇게 딱 맞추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확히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을 말씀드리는 거죠. 자, 얘를 요렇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한 다음에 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이곳에서부터 이곳까지 봉제를 해 주었어요. 자, 이렇게 봉제를 하시고 이 가운데를 열어보시면, 자, 저희가 이쪽하고 이쪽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 네모 모양이 나와 있죠. 자, 이 시접을 이제 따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따주시면 되냐면, 이 가운데로 가위를 집어 넣으셔서 요렇게 중간으로 올라가신 다음에, 자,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쯤 떨어지셔서 이 저희가 박았던 끝으로 Y자로 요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자, 이곳에서 저희가 Y자로 땄듯이 이 아래 또한, 자, 여기까지 가운데로 오신 다음에 Y자로 이렇게 따주시면 돼요. 어, 지금 바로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따기 전에 제가 뒷모습을 미리 보여드리자면, 자, 이쪽은 이렇게, 어, 봉제한 선이 박혀져 있겠죠. 자, 시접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자로 시접을 따 주었어요. 자, 이렇게 시접을 따 주신 다음에는 어, 양쪽에 어, 이 티씨감 그리고 어, 이 입술감을 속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시접을 안으로 집어넣으시다 보면 어, 이러한 삼각형의 시접이 밖으로 보이실 수도 있어요. 자, 이러한 시접들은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것을 저희가 어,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전에 먼저 이 손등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의 시접부터 먼저 정리를 해줄 거예요. 자, 안으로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이 손바닥 부분 말고 어, 이 손등 부분, 자, 이 부분에 요 시접, 여기는 아까 전에 저희가 어, 대기선만큼, 즉 이 점 오 센티미터만큼 선을 그리고 나서 뒤에 남았던, 그 뒤에 있었던 어, 시접들이거든요. 자, 여기가 이렇게 길이가 긴 이유는, 자, 이 시접들을 속으로 이렇게 말아 집어 넣어서 이 손등 티씨감하고 박아서 고정을 해 주려는 이유예요. 자, 그거는 만약 저희가 그렇게 박게 된다면은 지금 이쪽, 어, 손바닥 부분에, 어, 뭇가대가 티씨감에 부착이 된 것 같은 모양이 나오겠죠. 자, 근데 이 손등 부분에 해당되는 이 구찌감에서 나왔던 이 시접을 바로 접어서 박으면 시접이 너무 두꺼워요. 자, 그래서 이 시접들을 먼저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장 중에 윗장을 이렇게 드셔서 이 아래에 있는 이 시접들은 반으로 잘라서 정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 속에 있는 시접은 제가 절반만큼 잘라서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시접을 이렇게 절반 접으셔서, 반 접으셔서 이렇게 놓고, 한번 다려서 고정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 손등 티씨감하고 자, 이쪽 시접하고만 이렇게 잡으셔서 이쪽을 끝 스티치로 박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쪽 손바닥 부분도 그렇고 손등 부분도 그렇고 어, 적당한 양의 뭇가데가 있으면서 시접 처리가 깔끔하게 되겠죠. 자, 이쪽을 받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등 어, 티씨감에 붙어있는 요 구찌감에서 나왔던 요 시접을 제가 속으로 접어서 봉제를 해 주었어요. 자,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올이 풀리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고, 자, 이 속에도 보시면은 이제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봉제가 된 다음에는 어, 이쪽 바닥면을 이쪽으로 넘기셔서 자, 이 주머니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줘 보세요. 자, 그렇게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는 겉면을 한번 봐볼게요. 지금 이 겉면을 보시면 어, 아까 전에 저희가 이 Y자로 시접을 따주면서 이 남아있었던 요 Y자, 이 삼각형 시접이 아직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 시접은 속으로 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이 시접을 안쪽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이 삼각형 시접이 지금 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다시 설명드리자면 여기 겉에 있었던 시접을 저희가 각각 안쪽으로 넣어준 다음에 좌우를 이렇게 들어서 보시면 이 안에 그 삼각형 시접이 들어있다는 거죠. 자, 얘네들이 이제 고정이 되고 밖으로 겨 나오지 못하게 이쪽 끝부터 지금 이곳부터 이곳까지 어, 봉제를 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곳 같은 경우에도 제가 가까이서 이제 보여드리면, 자, 이 삼각형 시접이 여기 이렇게 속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제를 하셔서 어, 더 이상 얘가 이제 밖으로 겨나오지 않고 이 바깥에 이 주머니 모양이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이 속에서 지금 이 양쪽 부분을 봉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를 봉제한 다음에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양쪽 시접을 어, 봉제를 해 주었어요. 자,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양쪽 끝부분에 봉제를 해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바깥으로 얘를 뒤집어 보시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주머니 모양이 완성이 되어 있죠. 어, 그럼 이제 봉제가 되지 않은 부분은 이곳 아래, 지금 이쪽 아래 선만 이제 한 바퀴 훅 돌라서 어, 봉제를 해주면 되겠죠. 어, 이제 그렇게 봉제를 하시기 전에, 자, 이쪽 면, 이쪽 면을 자, 뒤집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쪽 면의 시접이죠. 자, 이쪽 면의 시접을 반쯤 이렇게 드셔서 가름솔을 해서 다리신 다음에 이쪽으로 다시 뒤집어서 모양을 잡아서 다려주시면 어, 주머니 모양이 굉장히 잘 잡힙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여기 아래를 보시면 이 시접 때문에 이 아래쪽 면이 약간 두꺼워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쪽 시접을 어, 가름솔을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 자, 이 아래 시접을 반 갈라서 다려준 다음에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반좀 갈라서, 자, 이렇게 가름솔을 하신 다음에 다시 시접을 이쪽으로 얹혀주세요. 그리고 주머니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이쪽 아래에 면이 훨씬 더 모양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이 상태로 양쪽 위아래를 제가 들어서, 자, 아까 전에 저희가 이쪽 주머니 끝과 끝을 봉제를 해주었죠. 자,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아래를 한 바퀴 삥 둘러서 요렇게, 자, 요렇게 한 바퀴 둘러서 결국 여기까지 한 바퀴 둘러서 봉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아래 봉제를 한 다음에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티씨감 두 장을 이제 합봉을 해주는 단계인 거죠. 자, 이 아래도 어, 티씨감 전체를 한 바퀴 삥 둘러서 봉제를 해 주었어요. 자, 그럼 이제 터진 부분이 없이 전부 다 이 아랫 부분이 어, 봉제로서 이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제 이 천을 뒤집어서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이 주머니 모양이 잘 따져 있고, 저희도 이 양쪽을 아까 전에 박아줬기 때문에 뭐 시접이 겨나오는 일도 없이 굉장히 견고하게 완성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저희가 처음에 박아주었던 자, 이쪽 손바닥 티씨감, 아, 손바닥 무가대감, 그리고 티씨감이 잘 봉제가 되어 있고, 자, 이쪽도 보시면은 자, 이 입술감에서 내려온 자, 이 부분도 봉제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아까 전에 저희가 어, 시접을 반으로 접어서 봉제를 해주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이 티씨감도 자, 하자 없이 이렇게 잘 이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손을 넣어서 편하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주머니를 따시고 나서는 이제 한 번씩 다리셔서 어, 모양을 좀 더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어, 점퍼 같은 그런 아우터에 있는, 상의 아우터에 있는 어, 외입술 주머니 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어, 점퍼와 같은 아우터 상의에는 어, 하코주머니 방법으로 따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입술 방식으로 따는 방법도 있는데, 어, 하코주머니 따는 건 제가 이제 그 자켓 하코주머니 할 때 설명을 한번 드렸어서, 이번에는 이제 외입술 따는 방법으로 어, 주머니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어, 보통 이제 주머니를 따실 때 어, 정확한 패턴 없이 주먹구구식으로 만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정확한 패턴을 제작을 하셔서 어, 주머니를 따시게 되면 이렇게 딱딱 떨어지게 어, 봉제를 쉽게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패턴하고 봉제의 일치도가 높도록 그렇게 어, 요 주머니를 저희가 딴 것처럼 일치도를 높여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앞으로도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어, 원하시는 영상이 있으시면 또 뭐 블로그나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시면 또 그것에 맞게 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